Senate is expected to vote on this today. In other news, officials at the Pacific Nuclear Research Facility have denied the rumor that a case of missing plutonium was in fact stolen from their vault two weeks ago.
빛나는 주의 영광 온 땅을 비추시네. 주님의 위대하심 온 땅이 찬양하네. 영원한 주의 나라 이곳에 임하시네. 한없는 주의 사랑 이곳에 가득하네. 신실하신 주 주님의 은혜 넘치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위대하신 주님께 온 맘 다해 주 경배해. 크고 놀라우신 주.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빛나는 빛나는 주의 영광 온 땅을 비추시네. 주님의 위대하심 온 땅이 찬양하네. 영원한 주의 나라 이곳에 임하시네.
Coming up next.
저희 비춤 세대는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부터 오늘 이십오일 주일까지 Holy Craft, 거룩으로 빚어가는 비춤 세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경학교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